아이따마 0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큐브스터를 그리스시니깐 체력이 없죠.
오케이.
에휴.
자, 큐브스터를 그리스니까 체력이 없다고요? 한판 뜨실래요? 형님, 어떻게 한판 뜨실래요? 이길 자신 있으신가요? 아, 잠깐만, 영형님. 아니, 지금 같은 대한민국으로서 어떻게 한판 하실래요? 아니, 이 형님 안 되겠네. 진짜 대한민국 누군지 어떻게 가려볼래? 자, 팀8기요? 잠시만요. <laughs> 저 솔직히 대한민국 없으면 나 없는데 팀. 잠깐만. 자, 아니 왜냐면은 대한민국 없으면 나 본캐 팀 없어 이제. 잠깐만. 다른 사람이야? 맞잖아. 오케이. 팀 맞아. 이용표, 김태영, 곽태휘, 유상철, 이을용, 서정원. 오케이. 가자.
와, 팀 좋아 진짜.
가자, 가자. 두포 사랑님 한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일단 우성용이 안 쓰기 때문에 약간 저기 송바람이 형님 자리에 박경훈 감독님 일단 넣어놓고, 다시 한번 우성용이 건드려 보는데 섰죠? 바짝 섰고, 그 다음 가서 홍명보 자리 안정환, 안느 형님도 안 쓰네. 오케이. 자, 가자, 가자, 가자. 기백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빈아 얘기해라. 두 달 모은 상자 받아주지 당연히 1호야. 신청할 거야 오늘? 자, 두 달 모은 팩 신청할 거니? 예, 부흥고 후배님 어서오세요. 매정한 대통령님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CCTV 아직 다 안 팔았습니다. 가자. 자, 단판 매너있게 하자잉.
이게 그게 한국이야.
아주 그냥 잡혀만 봐라. 아주 그냥 뭐 아주 그냥 초를 쳐줄 테니까. 아주 그냥 잡혀만 봐, 잡혀만. 오케이. 나이스. 박정훈 좋아. 한국의 브레메죠?
우리가 팀 진짜 좋다.
자, 천수리. A로 뚝 찍어주고. 여기 딱 업사이드 걸려버리네. 아주 운이 좋으셔. 간다. 자, 지는 사람 대한민국 팀 8기입니다. <laughs> 운이 좋으시네. 아, 20분 동안 운이 아주 좋으셨어. 이미 한 3골 나왔어야 되는데, 할게. 진정한 대한민국 아니면 팀 팔아야지. 어?
집중해, 집중해. 왔다.
여기까지.
아, 야, 와, 저게 막히네. 와, 저게 막히네. 아드.
자, 팀 8 준비하시고요. 이영표 가져올 준비하시고요. 간다. <laughs> 가자, 가자. 자, 팀 8 준비하시고, 예, 이영표 갖고 올 준비하시고요. 상대방 구성하시 나 몰라. 상대방 근데 또 붙겠지.
누가 되게 높으대요, 저분이.
왜냐면 이분당 5천억 될 것 같은데? 뭐야. 아이씨, 뭐야. 잠깐만. 살짝 여유를 좀 부려봤습니다. 예, 뭐 여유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오케이.
1점차인데 여유라고요? <laughs>
자, 서정원. 오케이. 자, 대한민국 팀 8기, 팀 8기, 팀 8기. 뭐죠? <laughs> 저런 크로스는 뭐 어디 듣도 보도 못한 크로스인데. 자, 남일킴, 김남일이죠? 김남일. 뭐야?
그래, 뚜까 넘어지네. 오, 패스 좋았다. 아, 좀 기네.
아, 안 좋아. 조금만 빠르게 들어오지. 머리만 대면 들어가는 건데 저거 너무 잘 올려줬는데. 까비.
아,
자, 자, 좋아요. 제가 아까 저는 이제 딱 말씀, 제가 순경에선 여러분하고 소통하다 보니까 약간 여러분 느끼기에 못 해볼 수 있지. 하지만 내가 진짜로 붙으면 장난 아니지. 어? 그렇게 느낄 수 있긴 한데 막상 실제로 붙잖아. 개 잘해. 자, 밀어주고, 오케이. 나이스 밀어주고 턴 돌면서 스루. 자, 나이스. 아주 뭐 수비가 완벽하다, 완벽해. 자, 큐떡 찔러주고요. 우 감독님.
아, 형, 적당히 하자. 아, 그래도 영형님 적당히 해, 그냥.
뭐가?
이제 매너 하자, 매너 이제.
이 정도가 이 정도로도 매너야, 임마.
매너.
이미 4대 0인 거야.
아, 매너 하자, 매너. 아, 너무 이렇게 하지 마요. 매너 하자, 매너.
팀 팔 준비하시고요. 간다. 자, 좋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어? 막상 붙으면 내가 잘한다고 했잖아. 아, 뭐라고? 돈 있다고 넘어. 무슨 내가 돈 있다고 넘어서. 잠깐만, 야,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아니, 잠깐만, 야! 아니, 채팅에다가 자꾸 부탁하지 마시라고요. 지금 채팅 때문에 제가 살짝 멘탈 나갔잖아요, 지금. 아, 우리 회장님 어서오세요, 형님. 예, 아니, 제가 또 소통을 하다 보니까 멘탈 나가버렸네, 또 한 번.
형, 그러다 진짜 동점돼.
아, 씨. 기다리고. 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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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야, 왜 그래, 왜 그래, 둘이 왜 그래?
진짜 이러다 동점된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가자. 밑으로 열어주고.
사이드 비어나.
자, 여기 뵀죠? 아, 여기 뵀잖아, 뵀잖아, 뵀잖아. 천천히 만져줘, 공 만져줘. 아, 이게 없어요?
사이드.
아, 우리 실현이도 어서 오고. 갑니다. 홀릭은 실력은 따로 안 받아요. 실력은 따로 안 뽑는데, 약간 매너만 있으면 되지.
그쵸?
자, 간다.
어, 반칙인데?
<laughs> 아, 이런 건 괜찮아. 이런 건 막아.
아, 너무 멀구나.
멀기 때문에 절대 못 넣어, 여기는.
너무 멀다.
아주 그냥 귀여우시구만. 어? 저건 뭐야? 저거 방금 저건 뭐야? 자, 위로 주고요. 자, 스루 살짝 밀어주고 홍명보 요거는 뭐 못 잡겠죠? 위험만 하는 거니까. 오케이.
형, 아직 10분 남았어. 너무 여유 아니야?
됐어, 됐어. 자, 이근호, 저건 또 이근호도 좀 받아볼까? 이근호 좋아 보이는데?
CC 괜찮아 보인다.
나이스! 나이스 수비! 좋았어, 좋았어.
어? 아, 이 형 개집중해서 하네, 진짜. <laughs>
자, 약간 아다리성이 좀 있었는데, 아, 그냥 갔어도 되는데, 방금 이거는.
차 가는 게 낫네, 차라리. 피니시? 아, 끝났네.
까비, 까비. 아, 까비. 오케이.
맞아, 한번 주나? 아, 끝났네.
자, 형님, 요 정도면 된 것 같고, 예. 팀팔 준비하시고요. 조만간 연락드리겠습니다. 이영표 좀 모셔와야 될 것 같고. 아니, 여러분들 이거 정정당당한 경기를 보여드려야지 제가 뭐 주작으로 제가 진다든가 이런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그쵸.
예? 맞지 않습니까? 그지, 솔직히.
그쵸.
자, 일단은 모태범 경기 좀 보다가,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또 피파 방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3판 2선이라고? 아니야. 무슨 3판 2선이야. 자, <laughs> 여러분들.
아이따마 치키피키님 별풍선 10개 하이파이브.
아니, 솔직히 3판 2선 해도 내가 이기지 않겠냐? 어?